고려사에서 단 한 사람, 국왕은 아니었지만 국왕 위의 권력을 손에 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 최충헌. 그는 단순한 무장이 아니었습니다. 고려 무신정권의 시작을 알린 인물이자 왕조의 운명을 손에 쥔 그림자 왕이었죠. 천백칠십 년 무신정변 이후 혼란을 틈타 그는 조용히 권력을 키웠고, 마침내 천백구십육 년 왕을 폐위하고 새롭게 세우는 대담한 쿠데타로 정국의 주인이 됩니다. 당시 실제 국왕이었던 명종은 실권 없는 꼭두각시에 불과했습니다. 최충헌의 눈 밖에 나면 왕도 끝이다. 이 말이 나올 정도로 그는 절대 권력의 상징이 되었지요. 고려 백 년, 유교적 문벌귀족 중심 사회에 칼을 꽂은 그는 무신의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단순한 폭군이었다면 이렇게까지 역사에 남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는 교정도감이라는 독자 행정기관을 설치해 중앙 권력을 장악했고, 도방과 삼별초를 창설해 군사력을 철저히 사유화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정부와 국방부를 자기 사무실처럼 운영한 셈이죠. 그는 심지어 자신의 아들 최이에게 권력을 세습하게 하며 고려의 왕조는 있지만 실질 권력은 최씨 일가가 물려받는 이중 권력체제를 완성합니다. 마치 왕 위에 군림하는 또 하나의 왕조, 최씨 무신왕조가 만들어진 셈입니다. 왕은 있었지만 진짜 왕은 따로 있던 시대, 최충헌은 단검과 전략으로 고려사를 바꾼 무신이며 그는 진정 왕을 넘은 전설의 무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